안녕하세요. 주식메이저리그입니다. 오늘은 미래도시 교통의 혁명을 이끌고 있는 기업 조비 에비에이션에 대해 새로운 소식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최근 조비 에비에이션의 중요한 소식이 있었죠. 바로 우버와의 파트너십 확대를 통해 블레이드의 항공 모빌리티 서비스를 우버 앱에서 이용할 수 있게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이 소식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조비 에비에이션이 그리는 미래는 어떤 모습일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 조비 에비에이션은 어떤 회사인가? 조비 에비에이션은 상업용 여객 서비스를 위한 전기 에어택시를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기존 헬리콥터와 달리 조용하고 배출가스가 없는 친환경적인 비행체를 개발하고 있죠. 최고 속도 이백 킬로미터 약 삼백이십 킬로미터로 조종사 한 명과 승객 네 명이 탑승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기존 헬리콥터보다 소음이 백 배나 적다는 놀라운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우버와 블레이드 그리고 조비의 삼각편대. 이해를 돕기 위해 관련 회사들을 잠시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우버 세계 최대의 차량 공유 및 배달 플랫폼입니다. 이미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의 이동수단으로 자리 잡고 있죠. 블레이드 고급 항공 모빌리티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주로 헬리콥터를 이용한 도시간 또는 공항 마이너스 도심 간 이동 서비스를 제공해왔습니다. 특히 뉴욕 대도시 지역과 남유럽에서 높은 이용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조비 에비에이션, 바로 오늘 우리가 집중할 전기 에어택시 개발사입니다. 이번 파트너십의 핵심은 조비 에비에이션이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 블레이드의 여객 사업을 인수한 것에서 시작됩니다. 조비는 블레이드의 기존 인프라와 십 년간 축적된 수직 이착륙 항공여행 서비스 노하우를 활용하여 자체 전기 에어택시 서비스 출시를 가속화할 계획입니다. 삼. 우버앱의 블레이드 항공편이 핵심과 이유. 가장 중요한 소식은 빠르면 내년부터 블레이드의 항공 모빌리티 서비스를 우버 앱에서 직접 예약할 수 있게 된다는 점입니다. 이 소식이 왜 중요할까요? 그 핵심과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핵심. 접근성 극대화. 우버라는 거대한 플랫폼을 통해 수많은 잠재 고객들이 블레이드의 항공 모빌리티 서비스를 쉽게 접하고 예약할 수 있게 됩니다. 마치 지금 차량을 호출하듯이 에어택시를 호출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원활한 사용자 경험. 우버 앱 내에서 모든 예약이 이루어지므로 사용자는 별도의 앱을 설치하거나 다른 플랫폼으로 이동할 필요 없이 한 번에 이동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조비 에어택시 도입의 기반 마련. 이번 통합은 향후 몇 년 안에 조비의 조용하고 배출가스 없는 전기 에어택시를 뉴욕, 두바이, 로스앤젤레스, 영국, 일본 등 주요 시장에 도입하기 위한 중요한 발판이 됩니다. 현재는 블레이드의 기존 헬리콥터 서비스가 우버 앱에 통합되지만 궁극적으로는 조비의 전기 에어택시가 그 자리를 대체하게 될 것입니다. 이유. 우버의 비전 실현. 우버는 초기부터 첨단 항공 모빌리티의 잠재력을 믿어왔습니다.
우버 플랫폼의 압도적인 규모를 활용하여 안전하고 조용하며 지속 가능한 새로운 교통수단을 제공하는 것이 우버의 오랜 목표였고, 조비와의 파트너십을 통해 이를 현실화하고 있습니다. 조비의 시장 확대 전략. 조비는 단순히 에어택시를 개발하는 것을 넘어 이를 대중에게 효율적으로 제공하는 방법을 모색해왔습니다. 블레이드 인수를 통해 운영 노하우를 확보하고 우버와의 협력을 통해 거대한 고객 기반에 접근함으로써 시장 침투율을 높이고자 하는 것입니다. 도시교통 체증 해소 및 환경보호. 도시화가 가속화될수록 교통체증과 환경오염 문제는 심화됩니다. 조비의 전기 에어택시는 이러한 문제에 대한 혁신적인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항공 이동을 통해 지상 교통체증을 우회하고 전기 동력으로 운행되어 배출가스를 전혀 발생시키지 않기 때문입니다. 기술 진보와 상업화의 교차점. 이번 파트너십은 단순한 기술 개발을 넘어 그 기술이 실제 상업 서비스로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조비의 혁신적인 에어택시 기술이 우버의 거대 플랫폼과 만나면서 미래 교통수단이 더 이상 꿈이 아닌 현실이 되고 있음을 알립니다. 사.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 이러한 파트너십을 통해 우리는 어떤 미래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더 빠르고 효율적인 이동. 뉴욕과 같은 대도시에서 공항까지 가는데 수시간을 보내는 대신 에어택시를 타고 단 몇 분 만에 이동하는 시대가 올 수 있습니다. 블레이드는 이미 뉴욕 대도시 지역에서 오만 명 이상의 승객을 수송하며 그 가능성을 입증했습니다. 기존의 helipad 외에 전용 승객 라운지를 갖춘 vertiport가 도시 곳곳에 들어설 것입니다. 이를 통해 에어택시를 이용하는 승객들은 더욱 편리하고 쾌적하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환경 친화적인 도시. 전기 에어택시의 도입은 도심의 소음과 대기오염을 줄여 더욱 깨끗하고 살기 좋은 도시 환경을 만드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조비 에비에이션과 우버, 블레이드의 협력은 단순한 기업 간의 파트너십을 넘어 우리가 상상했던 미래 도시의 모습을 현실로 만들고 있습니다. 앞으로 조비의 전기 에어택시가 실제로 우리의 일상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기대가 됩니다.